요즘 심리상담사 자격증 정말 많이 들어보시죠? 근데 이게 단순한 스펙일까요? 아니면 진짜 직업이 될 수 있을까요? 오늘 영상에선 심리상담사가 하는 일, 연봉, 자격증 취득법 그리고 꼭 알아야 할 현실 정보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. 심리상담사가 하는 일. 심리상담사는 누군가의 고민을 단순히 들어주는 사람이 아니에요. 내담자의 인지적 오류를 교정하고 자기 인식을 높이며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전문적으로 돕는 사람들이죠. 상담은 따뜻함만 있는 게 아니라 때론 날카로운 피드백과 현실 직면도 필요하거든요. 현실 연봉. 연봉은 정말 다양한데요. 처음엔 연 이천만 원대 계약직으로 시작하지만 실력과 경력이 쌓이면 강의, 컨설팅, 센터 운영까지 확장 가능해요. 특히 파트타임으로 월 오십만 원, 백만 원씩 부수입 올리는 사례도 꽤 많습니다. 자격증 취득법. 심리상담사 자격증은 크게 두 가지예요. 하나는 한국상담심리학회 같은 공식 학회에서 발급하는 공신력 있는 자격증. 또 하나는 민간 교육기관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인데 사에서 육 주 온라인 수강으로 충분히 가능하죠. 여러분의 목적에 따라 선택하시면 돼요. 이런 사람에게 추천. 심리학 비전공자라도 괜찮아요. 만약 사람의 마음에 관심 있고 감정적으로 성숙해지고 싶고 부캐로 상담 활동을 해보고 싶다면 이 자격증 정말 잘 맞을 수 있어요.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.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. 아무 자격 없이 상담하는 경우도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꼭 자격증 발급처를 확인하시고 공신력 있는 학회 자격증인지 먼저 체크하세요. 누군가를 도우면서 내 삶도 성장시키는 일, 그게 바로 심리상담사의 매력이에요. 설명란 링크에서 무료 상담받고 여러분의 가능성을 확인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